맛의 고향 여수에서 왔습니다. 노릇노릇 구이, 칼칼한 조림, 불맛 가득 석쇠구이, 담백한 찜. 어린아이에서 나이 드신 분들까지 어떻게 먹어도 누가 먹어도 맛있는 큼직한 참조기, 여수 저염 참굴비. 여수 수협 원산지 보증 백 퍼센트 국내산 참조기, 선명한 다이아몬드 문양, 몸통으로 길게 뻗은 진한 직선과 황금색 빛깔, 최대 십구 센티미터의 큼직한 사이즈, 간수를 뺀 천일염으로 염장, 짜지 않습니다. 속살도 꽉 차고 크기도 큼지막한 대한민국 명품 굴비의 새 이름, 여수 저염 참굴비.
굴비는 여수 참굴비.
보들보들 야들야들 씹기도 전에 입안에서 사르르르. 다른 반찬 하나 없어도 밥 한두 공기는 뚝딱. 밥투정 반찬투정 씨를 말려버릴 대한민국 맛의 자존심, 여수 저염 참굴비.
와, 진짜 크다.
통통하니 살도 많고 좋네.
깨끗한 우리 앞바다에서 우리 어민이 직접 잡은 백 퍼센트 국내산 참조기, 믿을 수 있는 여수 수협에서 수매, 맛 보증, 크기 보증, 원산지 보증.
여수 참굴비 맛 좋습니다.
마시면 맛, 크기면 크기, 참 굴비입니다. 안심하고 드십시오.
잔챙이 아닙니다. 살이 통통하고 속이 꽉 찬 십육에서 십구 센티미터, 큼지막하니까 살 바르기도 편하고 혼자서 한 마리면 충분합니다. 간수를 뺀 천일염으로 염장, 짜지 않고 고소한 굴비맛 제대로. 해썹 인증업체에서 직접 씻고 다듬어 필요없는 부위는 싹 제거하고 깨끗하게 세척해서 다섯 마리씩 진공 포장. 평소엔 냉동실에 넣어뒀다가 반찬 없을 땐 굴비구이로, 부모님 오셨을 땐 부드러운 굴비찜, 입맛 없을 땐 얼큰한 굴비 매운탕에 담백한 참 굴비전까지 푸짐한 밥 한 상이 뚝딱. 맛 보증, 원산지 보증, 크기 보증. 여수 수협에서 직접 수매한 국내산 참조기인데도 최대 십구 센티미터, 살밥 꽉 찬 굴비인데도 다섯 마리, 열 마리, 열다섯 마리, 스무 마리, 스물다섯, 삼십 마리에 열 마리 더 얹어 총 사십 마리가 폭탄 특가 삼만 구천구백 원. 그 비싼 국내산 참굴비가 한 마리에 천 원도 안 되는 초저가.
아, 작작 감기네, 작작 감겨.
오, 시원하다.
음, 맛있어.
이것이 진짜 굴비다. 굴비 맛의 진수, 여수 저염 참굴비. 속풀이용으로도 시원한 매운탕, 칼칼하고 매콤한 굴비조림, 아이들 좋아하는 참굴비전까지 온 가족이 좋아하는 여수 저염 참굴비. 다섯 마리, 열 마리, 열다섯 마리, 스무 마리, 스물다섯, 삼십 마리에 열 마리 더 얹어 총 사십 마리가 폭탄 특가 삼만 구천구백 원. 그 비싼 국내산 참굴비가 한 마리에 천 원도 안 되는 초저가. 다시 없을 기회, 지금 빨리 가져가세요.